비둘기가. 나 왜가리랑 같이 나와?
응.
어, 얘 운다. 그치?
응.
딱따구리다.
어, 어, 조그매.
거기서 보여?
어, 거기 있어. 안 날아갔어. 근데 그 나무 뒤에 있어. 완전 정확하게.
아쉽네. 안 보이는데 잘 숨네.
어, 오른쪽 있다. 나왔지? 봤지?
나는 봤는데 이게 카메라에 나오고 있는지, 어,
아, 그치, 모르지. 맞아. 그건 진짜 말 수 없어. 저 여기 위로 올라갔어, 나무. 오른쪽 가지.
어, 나는 봤거든?
아, 감기고 있는지 모르겠다.
어.
맞아. 일로 와봐. 조심해. 글로 가지 말고 크게 돌아서 이쪽으로 와.
I don't wanna tie you up now. I don't wanna do the thing. I don't wanna have you, baby. I just wanna have a fling. I wanna go down Stay kissing your feet and you make me crazy.
기분이 어때?
아, 시원하고 좋네.
근데 진짜 시원하다.
아,
아, 너무 좋다. 근데 갑자기 좀 날씨가 시원해지고 있지 않아?
어, 여기서 보는 이 시야가 너무 예뻐.
그러니까.
자연밖에 안 보여.
진짜 너무 예쁘다. 어,
우와, 여기서 뭐 해야 될 것 같아.
응. 뭐 할까?
기타 쳐야 될 것 같아.
좋다. 다음엔 기타 가져와서 기타 치자.
어, 근데 그래도 될 것 같지 않아?
완전 돼.
큰 노래 말고.
어, 너가 열창만 안 하면 돼.
어, 그니까.
어.
야, 봐봐. 여기가 지금
어, 예쁘다.
약간 노을이 있어가지고
그러네, 색깔이 예쁘다.
진짜 좀 멋져.
Yeah. Tell me what you wanna do. Give me everything you got. I just wanna try to get you in the mood. I just wanna hit your spot. Wanna get low. Wanna get low. I wanna go down. Stay kissing your feet and you make me crazy.
그치? 여기가 그냥 아름다워.
I wanna go down. Stay kissing your feet and you make me crazy. Hey, right before I go, that's the time that I'm gonna show all them crazy things that I'm gonna do to you, baby. Ooh. I want you to make me uncomfortable. Wow.
나가자.
응.
뭐가 좋은 생각인지 모르겠어. 내려가자.
응.
조심해야 돼.
응.
어, 떨어뜨렸어 혹시?
멈추는 게, 어, 없다.
핸드폰 있어? 방금 여기서 떨어졌어. 그거야 핸드폰.
쳤어? 야, 너 떨어진 줄도 몰랐어. 숨차. 아, 숨차. 나 저혈압 오는 것 같아.
동굴 탐험 소감 좀 알려주세요.
저혈압 오는 것 같다니까?
저혈압이요?
너무 덥고 힘들어.
진짜 너무 더워. 이 옷도 오늘 처음 꺼내 입었는데 땀 너무 나서 빨아야 될 것 같아.
빨아야지. 그 나도 이거 청바지 좀 빨아야 될 것 같아.
응.
청바지.
일단 내일 흰 빨래 할 거거든?
그래. 그 내 것도 빨아야겠다.
그래서 이거 뭐 티셔츠 뭐 이런 것 좀 빨고.
내 것도 마찬가지야. 나도 오늘 딱 처음 꺼내서 입었는데. 빨래요.
진짜 땀 미쳤어. 진짜 물처럼 흘러.
어, 땀 좀. 이게 스- 뜨거운 것도 뜨거운 건데 습한 게 좀 있어가지고.
와, 나 이렇게 땀 흘려본 거 진짜 오랜만이야.
그러게 나도 오늘 달리기 한 것 같은 기분이야.
안녕. 응. 안녕. 안녕, 반가워. 냄새 맡고, 냄새 맡고. 아이고, 조금해라. 괜찮아? 이거, 이거. 아, 괜찮아? 아이고, 아이고. <laughs>
어이구.
귀여워. <laughs> 그저 지나갈 뿐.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진짜 조그맣다. 그래도 좀 재밌긴 했다.
재밌어서
어, 너무 힘들어서 그렇지? 땀 범벅 미쳤어.
가자.
응.
The only thing I need tonight, you're gonna give it to me right. Give me everything that you got to give. Baby, show me the light. Wanna go down stairs, kissing your feet, and you make me crazy. Yeah, yeah, yeah. Now I wanna go down stairs, kissing your feet, and you make me crazy. Wanna get love, wanna get love.